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내외방송 오후 뉴스 시작합니다. 지난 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을 뜨겁게 달궜던 유행어 영미를 기억하시나요? 평창올림픽에서 은메달을 획득했던 한국 여자 컬링이 이번 베이징 동계올림픽에서는 사 강을 앞두고 진출 여부가 불확실해졌습니다. 한국 컬링 여자 국가대표 팀킴은 오늘 열린 베이징 동계올림픽 여자 컬링 풀리그 칠 차전에서 스위스에 사 대 팔로 패했는데요. 삼 승 사 패를 기록하며 한국은 열 개 참가국 가운데 칠 위로 밀려났습니다. 이로써 오늘 밤 열리는 덴마크와의 경기, 내일 열리는 스웨덴과의 경기에서 모두 이겨야 비로소 사 강에 진출할 수 있게 됩니다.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하루 십만 명대에 육박한 가운데 정부는 사회적 거리두기 완화를 검토 중에 있다고 밝혔습니다. 아직 확산세가 꺾일 기미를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방역 조치를 완화할 경우 더 큰 피해가 발생할 확률이 높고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는데요. 그러나 어제 진행된 코로나 피해 자영업 총연대의 대규모 집회와 같은 소상공인들의 반발과 경제적 손실을 고려해 방역조치 완화 여부가 검토되고 있습니다. 정부는 오는 십팔 일 사회적 거리두기 조정사항을 발표할 예정입니다. 대선 후보들의 공식 유세가 한창인 가운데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후보는 오늘 서울 강남역 십일 번 출구 앞에서 유세를 진행했습니다. 이 후보는 자영업자와 소상공인들의 지난 이 년간 코로나 여파로 인한 누적 손실을 정부가 전적으로 책임져야 한다고 밝혔는데요. 유세에서 이 후보는 방역체계를 스마트하게 바꾸고 경제 부스터샷으로 국민들이 최소한의 경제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신규 확진자가 구만 명대를 돌파하며 코로나 바이러스가 활개를 치는 가운데 전국의 자영업자들은 이십사 시간 영업을 주장하며 대규모 집회를 하는 등 방역지침 완화를 강력히 촉구하고 있습니다. 이럴 수도 저럴 수도 없는 정부의 입장도 이해가 가는데요. 아무쪼록 최선의 방법으로 현 사태가 무사히 해결되기를 바랍니다. 뉴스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